저도 이게 가장 큰 요즘에 저의 이슈인데요. 첫 번째는 아이가 무엇을 잘하거나 안녕하세요. 저는 엄마가 만드는 책 읽기의 기적을 쓴 작가 김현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 교육에는 변화가 있어야 한다라는 이 철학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대안학교의 교육 목표와 방향이 저의 신념과 교육 철학과 더 부합하다고 생각해서 네, 용기 있게 옮기게 되었습니다. 먼저 아이들의 그 인성, 인성 지도가 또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떤 성품이나 인성적으로 더 성장하는 것, 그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일곱 살, 아홉 살 두 딸을 키우고 있는 엄마인데요. 그 엄마가 이 아이에게 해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이 독립한 이후에 이 아이가 어떤 어려움이나 역경을 맞았을 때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잘 준비시켜 주는 것이 엄마의 가장 큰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런데 이제 아이가 크면서 입시 이외에도 다양한 이 어려움이나 고난들을 만날 텐데요. 이 엄마가 이 입시를 위주로만 육아한다면 이 아이들은 그 이후에 만날 큰 어려움에 대해서 헤쳐나가는데 조금 어, 원동력이 부족하지 않을까 생각해서 입시 이외에도 다양한 이 어려움과 고난에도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준비시켜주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뜻으로 적어보게 되었습니다. 인기 많은 아이들의 특징이 있는데요. 세 가지 정도로 생각해 봤습니다. 첫 번째는 자존감이 높은 아이들입니다. 이 자존감이 높은 아이들은 자존심이 센 아이들과는 다릅니다. 자존심이 센 아이들은 자기가 잘못한 것이 있어도 사과하지 않는다던가, 자존심을 부리고 이 더 큰 소리로 싸운다던가, 자기 주장이 세다던가, 이런 게 자존심이 센 아이들의 특징인데요. 자존감이 높은 아이들은 이 사과하거나 양보하는 것을 굉장히 잘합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 괜찮아, 나는 이런 게 있으니까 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역지사지, 다른 사람의 마음에 공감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예를 들면 축구나 게임 같은 것을 통해서 이겼을 때도 다른 친구들이 졌을 때 내가 이겼다고 자랑하거나 놀리듯이 이야기하거나 으스대는 것이 아니라 져서 속상한 친구의 마음을 이해하면서 오히려 토닥여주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회복 탄력성이 높은 친구들입니다. 한번 지거나 아이들이 실패했을 때 굉장히 그런 경험을 두려워하거나 또는 다시 하고 싶어 하지 않거나 분해하거나 이런 감정을 갖는 아이들이 많은데요. 이런 어려움이 있을 때에도 괜찮아, 다음에 더 잘하면 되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쉽게 어려움에서도 빠져나올 수 있고 또 다른 친구들도 오히려 생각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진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도 이게 가장 큰 요즘에 저의 이슈인데요. 첫 번째는 아이가 무엇을 잘하거나 아니면 성공해서가 아니라 너의 존재 자체로 참 귀하고 소중하다라는 메시지를 계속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내가 영어를 잘하거나 아니면 수학을 잘해서 엄마에게 소중한 존재다 라고 생각이 들면 그것을 잘 못했을 때 자존감이 한없이 바닥을 치거나 나보다 더 잘하는 학생을 만났을 때 자존감이 흔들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능적이거나 결과적인 것이 아니라 네가 잘하지 못했을 때에도 너는 엄마가 사랑해. 내가 네가 실수할 때에도 또는 잘못을 해도 엄마가 너를 응원할 거야. 이런 메시지들을 평소에도 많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저도 집에서 이런 말을 굉장히 많이 했기 때문에 아이들이 당연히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줄 알았는데 깜짝 놀라더라고요. 내가 잘못했는데도 엄마가 나를 사랑한다고? 이렇게 반문하는 걸 보면서 아, 아이들이 실수하고 잘못했을 때에도 이 지지하고 사랑해준다는 메시지를 지속적으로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아이들이 성취감을 가질 수 있는 경험을 많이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이런 메시지를 지속적으로 줬는데도 아이들이 계속 실패하는 경험을 한다던가 아니면 중간에 포기하는 경험을 많이 한, 하게 된다면 어, 엄마가 주었던 메시지와 내가 했던 이 행동의 결과가 다르네 라고 생각하면서 오히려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일이라도 끝까지 이 자기가 노력해서 끝까지 완성해서 성취감을 갖도록 하는 것이 이 아이들에게 중요한 네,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세 번째는 아이에게 사랑받는 행동이 무엇인지 가르쳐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흔히 예의 범절이라고 하는데요. 아이들이 예의 범절을 머릿속으로는 알고 있지만 손과 발로 익숙해지지 않아서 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면 인사하는 것, 굉장히 사람들에게 호감을 갖게 하고 기분 좋게 하는 거죠. 근데 아이들이 인사하는 거 굉장히 부끄러워하고 작은 목소리로 인사하고 또는 도망가고 싶어 합니다. 왜냐하면 상대방이 인사를 받아주지 않을까봐, 거절받을까봐 두려워하는 마음이나 아니면 큰 소리로 인사하는 것 자체 굉장히 부끄럽거든요. 하지만 큰 소리로 다른 사람에게 인사하고 반가움을 표시한다면 상대방이 아유 인사 잘하네, 예쁘다 이렇게 칭찬하는 경험을 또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사랑받는 행동을 무엇인지 알고 그것을 꾸준히 지속해서 용기를 가지고 할 수 있도록 격려하고 도와주시는 것이 네, 좋습니다. 아이들이 인사하는 것을 의외로 굉장히 힘들어하는데요. 제일 먼저는 제가 얼마나 힘들었는지를 이야기해 줬습니다. 엄마도 어렸을 때 앞집에 사는 할머니가 너무 무서워서 인사하는 게 너무 싫었다. 그래서 인사하고 싶지 않아서 할머니를 보면 몰래 도망가거나 돌아가거나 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용기를 가지고 인사하기 시작하니까 무서운 할머니가 나에게 칭찬도 해주고 엄마가 흐뭇해하는 걸 보면서 큰 소리로 칭찬할 수 있는 용기를 갖게 됐다. 이런 엄마의 실패의 경험을 통해서 아이도 아, 엄마도 힘들었는데 저렇게 극복했구나. 그럼 나도 해봐야지. 이렇게 생각이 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에게 무언가를 권할 때 행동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가 왜 그것을 못했는지 마음을 먼저 동해 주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도 아직도 노력 중인데요. 인사할 때마다 많이 칭찬해 줍니다. 그리고 제가 먼저 이 사람들을 볼 때 어른인 저도 이제 인사할 때 부끄럽거나 아니면 머뭇거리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때 저도 인사를 반갑게 하려고 많이 노력 중이고 아이들 앞에서 많은 사람에게 밝게 인사하는 것이 얼마나 사랑스러운 행동인지 보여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이들과 이 꼬투리 감사 쓰기를 하고 있는데요. 감사할 게 있어서 쓰는 것이 아니라 그날에 감사할 내용이 없더라도 이 꼬투리를 잡아서 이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럼 아이들이 아, 오늘 축구 경기에서 져서 화가 나지만 그래도 아이스크림 먹어서 감사합니다 라던가 내가 오늘 늦게 일어나서 기분이 나빴지만 그래도 지각은 안 해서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자기가 실수하거나 실패한 경험 속에서도 감사한 점을 찾게 됩니다. 이 아이들이 감사한 점을 찾게 되면은 그 이후에 더 잘하고 싶은 마음이나 아니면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창조적인 방법으로 해결할 방법들을 생각할 힘을 얻게 되거든요. 그래서 꼬투리 감사는 꼭 집에서, 가정에서 부모님도 함께 해보시기를 네, 권해드립니다.